더위 걱정 끝내는 아이템. 자외선 차단부터 시원함까지 완벽한 조합. 특별한 아이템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블링몬스터즈 선풍기 우산인데요. 여름에 필수인 제품이죠. 이 우산은 단순히 자외선을 차단하는 것만이 아니라 윗부분에 선풍기가 달려있어 시원한 바람까지 느낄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UPF 50 플러스 기능과 암막 코팅 덕분에 햇빛도 완벽하게 차단해줍니다. 사용해보니 더운 날씨에 정말 유용하더라고요. 특히 선풍기 기능은 약한 바람부터 강한 바람까지 조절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다만 일반 양산보다 약간 무겁다는 점은 감안해야겠네요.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는 210T 고밀도 방수 원단으로 만들어졌고 알루미늄 합금 프레임으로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저처럼 여름철 더위를 피해 시원하게 다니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더위를 해결했으니 이 아이템에도 5점을 줄게요. 여름에 나가면 햇볕 때문에 정말 힘들죠? 그래서 이런 걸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얼굴 햇빛 가리개 모자, 자외선 차단 선캡이에요. 여름에 딱 적합한 제품으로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었고 블랙 컬러라서 스타일도 살려주더라고요. 착용해보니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뒷목 가리개가 있어서 햇볕을 완벽하게 차단해줍니다. 사이즈는 조금 커서 조절이 필요할 수도 있지만 착용감은 정말 좋았어요. 이 모자 덕분에 여름철 외출이 훨씬 편해질 것 같아요. 오늘도 더위를 해결했으니 이 아이템도 5점 줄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제품은 한경희 이지라이프 스마트 무드등 파노라마 회전 BLDC 무선 선풍기 HAAN-HDC190입니다. 여름 대비 필수 아이템인데요. 이 선풍기는 무선이라서 어디든 옮겨 쓰기 너무 편해요. 특히 12단계의 바람 세기 조절 기능이 있어서 원하는 대로 시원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파노라마 회전 기능 덕분에 방 안 곳곳으로 바람이 퍼져서 정말 쾌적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소음이 거의 없어서 밤에 자기 전에 무드등과 함께 쓰면 완벽한 수면 환경을 제공하죠. 디자인도 깔끔하고 인테리어 효과까지. 이 아이템 덕분에 시원하고 편안한 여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신세계를 경험했으니 이 제품도 5점 줄게요.